먼저 임신시키고 결혼했어야 했는데 후회마급이야. 네가 불량품이란 걸 못 알아보고 별처럼 많은 여자들 중에서 하필이면 널 선택한 게 내 인생의 제일 큰 실수였어.
또 사람을 불량품이라고 물건 취급하고 있어? 난 아무 문제 없다고 했잖아.
아무 문제가 없는데 애가 안 생기는 게 제일 큰 문제란 것도 몰라? 내일 당장 병원에 가서 불임 검사해.
석 달 전에 검사해봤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했잖아.
그 의사는 돌팔이니까 다른 병원에 가봐.
다른 데 가봐도 다 똑같아. 난 문제 없어.
근데 왜 결혼한 지 일 년이 됐는데도 임신이 안 되냐고.
그건 타이밍 문제도 있고 아이는 하늘이 내리는 선물이라고 하잖아.
그럼 난 지은 죄가 많아서 하늘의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단 말이야.
그런 말 한 적 없잖아.
다 필요 없고 대학병원에 가서 불임치료나 시작해.
아무 문제도 없는데 뭔 불임치료야. 난 싫어, 납득이 안 돼.
애가 안 생기면 치료하는 건 당연한 건데 왜 거부해? 지가 불임이니까 치료해도 안 될까봐 겁나서 거부하는 거잖아.
그런 거 아니야.
빨리 치료 시작하면 빨리 임신해서 엄마한테 손주를 안겨줄 수 있는데 왜 말을 안 들어? 우리 엄마 나이에 사는 낙이 뭐가 있겠어. 엄마 핏줄인 손주 보는 거밖에 더 있어? 나한테 있어서 엄마는 특별한 사람이란 거 잘 알지? 젊어서 아빠를 병으로 잃고 재혼도 안 하고 날 키워주신 위대한 엄마야. 평생 나만 바라보며 살아오신 엄마한테 효도 좀 하겠다고 하는데 협조 좀 해주면 어디가 덧나니?
어머니에 대한 당신 마음은 이해하지만 임신이라는 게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.
쉽게 안 되니까 전문가한테 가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라고 하는 거지. 안 그래도 널 탐탁치 않게 생각하시는데. 애까지 못 낳으니까 우리 엄마의 인내심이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잖아. 어디서 저런 불량품을 마누라라고 데리고 왔냐며. 불같이 화를 내실 때마다 내가 얼마나 죄송스러운지 알아.
두 모자가 사람을 물건 취급하고 뭐 하는 짓이야?
실제로 넌 나한테 있어서 물건에 불과하잖아.
뭐, 내가 물건이라고.
내 유전자를 이어받은 내 아이를 낳아줄 도구 맞잖아.
미쳤어. 난 네 도구로 살려고 너랑 결혼한 거 아니야. 결혼 초에는 날 최고의 와이프라고 말해주고 평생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하지 않았어? 근데 애 낳는 도구라니? 말이면 다야?
날 사랑한다면 내 씨를 싹 틔우라고 하는데 그것도 못해? 여자가 애도 못 낳으면 그게 여자야? 돌부처지. 난 돌부처랑 결혼한 기억 없으니까 빨리 아이 가져.
임신은 체질 문제지 사랑이랑 상관없어. 사랑한다고 아이가 생기고 사랑하지 않는다고 안 생기는 건 아니지.
금슬이 좋은 부부는 아이가 잘만 생기더라.
아이가 잘생기니까 금슬이 좋은 부부라고 하는 거야.
넌 엉덩이랑 골반이 커서 금방 아이 생기고 애셋은 거뜬히 낳을 줄 알고 결혼했는데 완전히 실패했잖아. 애도 못 낳는 불임녀가 지 병을 속이고 나랑 결혼한 건 사기 행위야. 지가 불량품이면 불량품이라고 이마에 매직펜으로 크게 써놓고 다녀야지. 왜 멀쩡한 척 쇼하면서 날 꼬시고 나랑 결혼했어?
내가 언제 널 꼬셨니? 네가 먼저 나한테 접근하고 결혼해달라고 애원하지 않았어?
그땐 빨리 아이 낳고 싶은 욕심에 좀 서둘렀을 뿐. 정말 네가 좋아서 널 꼬신 건 아니야. 엄마는 엄마 친구네 딸이 좋다고 했는데 그 여자는 지잡대 나온 여자라 머리 나쁠 것 같아서 내가 거절했어. 넌 그래도 인서울대 나왔고 나랑 같은 직장 다녔으니까 내 아이를 낳아주기에 적합한 여자라고 생각했지. 근데 결과가 이 모양 이 꼴이니까 우리 엄마 멘탈이 붕괴하려고 하잖아.
자기 엄마 멘탈만 중요하고 내 멘탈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. 나도 니들 두 모자한테 멘탈이 탈탈 털려 머리가 잘못되기 일보 직전이야. 임신은 두 사람 일인데 왜 니들은 나만 물고 늘어지고 나만 나쁜 년으로 만드는지 기가 빨려? 불임 검사도 나만 하고 넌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입만 살아서 나불대는 거 부끄럽지도 않아?
내가 씨 없는 수박이라도 된다는 말이야.
그럴 가능성도 있지.
장난해. 우리 집에는 불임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.
우리 집에도 아이 못 낳는 사람 없어. 남자 불임도 많은데 지는 검사도 안 하고 나만 잡는 게 상식적이지 않단 말이야. 그렇게 애가 욕심나면 불임치료 말 꺼내기 전에 불임검사나 받아.
보자 보자 하니까 이게 사람 한계를 건드리네. 결정했어. 두 번 다시 너랑 부부관계 안 할 거야.
뭐라고?
날 무정자증이라고 하는 여자랑 더 이상 아이 못 만들어. 내 아이 만들 여자 따로 찾을 거니까 넌 이제 필요 없어.
유치원생도 아닌데 왜 그렇게 유치해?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온다.
오늘 저녁 집에 안 들어갈 거니까 기다리지 마.
집에 안 오면 어디 갈 건데?
내 아이를 낳아줄 여자 찾아갈 거야.
미쳤구나?
날 미치게 만든 사람한테서 미쳤다는 말은 듣고 싶지 않다.
저는 결혼 일 년차 주부입니다. 남편과는 사내연애를 통해 결혼했고 결혼 후 전업주부가 돼서 육아 살림에만 전념해달라는 남편의 요구에 회사를 그만뒀습니다. 하지만 맘만 먹으면 쉽게 될 줄 알았던 임신은 일 년이 되도록 소식이 없었고 시어머니는 물론이고 남편까지 제 얼굴만 보면 아이 타령을 하는 바람에 하루하루가 얼음판이었습니다. 자기는 불임 검사도 하지 않은 주제에 절 불량품이라고 태연하게 말하던 인간이 급기야는 다른 여자를 찾아서 아이를 낳겠다는 말을 하는 단계에까지 왔고 그날 이후로 그 인간은 거의 매일 저녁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어쩜 이대로 우리 결혼은 파탄이 될지도 모른다는 각오를 하고 살던 한 달 뒤에 어느 날 드디어 올 것이 왔고 터질 것이 터졌습니다. 친구네 아기 돌잔치에 갔다가 귀가했는데 집에는 모르는 여자랑 남편이 부부처럼 주방에서 함께 요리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다리가 후들거리는 저랑 달리 그 인간은 뻔뻔한 얼굴로 저한테 말을 걸었습니다.
왜 이렇게 빨리 왔어? 오면 온다고 전화라도 하고 와야지 갑자기 들이닥치면 어떡해.
지금 그게 중요해. 저 여자는 누구야?
보면 몰라? 내 아이를 낳아줄 여자야.
돌았구나.
내가 말했지. 불량품인 너한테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다고. 우리 엄마가 소개해준 여자랑 몇 번 잡았는데 궁합도 좋아서 이 여자라면 짧은 시간 내에 내 아이를 임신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집에 데리고 왔어. 오늘 임신되기 좋은 날이라고 하니까 분위기 잡고 한번 도전해보려고.
도전하고 싶으면 밖에서 할 것이지 왜 집에 끌어들여서 염병이야? 넌 유부남이고 여긴 우리 집이란 거 몰라?
내가 여자를 집에 데리고 와야 네가 다 포기하고 집에서 나갈 거 아니야. 백문불여일견이라고 네 두 눈으로 똑바로 봐야 효과가 있지. 엄마도 우리 이혼을 대찬성했으니까. 이제 와서 잘못했다고 손이 발이 되게 빌어도 소용없어.
너 같은 인간 쓰레기한테 잘못을 빈다고. 지랄도 풍년이다.
난 우수한 내 유전자를 이어받은 아이를 낳아줄 수 있는 여자라면 그게 누구든 상관없어. 나와 우리 엄마를 즐겁게 해주는 여자가 최고인데 넌 그게 안 됐어. 그래서 나랑 우리 엄마한테 버림받은 거니까 우릴 원망하지 마.
쓰레기 보고 왜 쓰레기냐고 원망하는 사람 봤어? 쓰레기는 그냥 버리면 되는 거야. 기억해, 네가 날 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널 버리는 거야. 너 같은 인간이랑 일 분도 더 같은 공간에 있고 싶지 않으니까 나갈게. 내 짐은 내일 언니랑 동생 데리고 가서 다 가져올 거니까 위자료나 준비해놔.
널 버리고 내 아이를 낳아줄 여자랑 결혼할 수 있다면 그깟 위자료 정도는 아무 문제도 안 돼. 삼십만 원 정도 주면 되지?
장난해. 동그라미가 두 개나 적잖아. 이런 미친놈 아이를 낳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다.
끝까지 주둥이만 살아서 까불지? 그렇게 반항만 하니까 너한테 오만정이 다 떨어진 거야.
니놈한테 사랑 안 받아도 되니까 위자료나 입금해.
돈밖에 모르는 천박한 년.
돈이라면 벌벌 떠는 야비하고 비굴한 놈.
널 버리고 반드시 아이 낳고 잘 사는 거 보여줄 테니까 기다려.
결국 전 그 두 연놈한테 위자료를 받고 이혼했습니다. 기세등등해서 불임년은 나가라고 소리 지르던 놈과 곁에서 비웃으며 절 흘겨보던 내연녀의 모습은 평생 잊혀지지 않을 만큼 큰 상처였습니다. 다신 그 누구한테도 사랑받지 못하고 다신 행복하게 살지 못할 줄 알았는데 열심히 살다 보니까 저한테도 선하고 좋은 사람이 짠하고 나타나서 이혼한 지 이 년 만에 전 재혼을 하고 한 남자의 아내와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습니다. 그렇게 세월이 오 년 흐른 어느 날 전 남편한테서 황당한 연락이 왔습니다.
오 년 후.
난데 기억하지?
갑자기 왜 연락질이야?
세월 참 빠르지 않아? 하룻밤 자고 일어나니까 오 년이 훌쩍 지난 것 같잖아.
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오 년 전에는 불임인 너를 그런 식으로 버려서 미안해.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그땐 이상하게 자꾸 화가 나더라. 아이를 못 낳는 게 네 탓도 아닌데. 너무 널 몰아붙이고 잔인하게 버린 것 같아서 사과하고 싶어.
네가 사과한다고 내 분노가 사라지는 거 아니니까 사과하지 마. 그리고 나 불임 아니거든. 너랑 이혼하고 재혼해서 쌍둥이 낳고 잘만 살고 있으니까 자꾸 불임불임 그러지 마. 짜증나.
벌써 재혼했어. 쌍둥이가 딸린 남자랑.
자기가 불임이니까 애 딸린 남자랑 결혼했구나? 이해는 하지만 남의 새끼를 하나도 아닌 둘을 어떻게 키우려고 그 어려운 길을 선택했어.
지랄도 풍년이다. 내 배 아파서 낳은 내 아이들이니까 오지랖 그만 부리고 꺼져.
너가 애를 낳았다고. 넌 불임인데 어떻게 애를 낳았단 말이야? 역시 불임 치료했구나? 내가 하라고 할 땐 꿈쩍도 안 하더니 딴 놈을 위해서는 하기로 했나 봐. 하긴 또다시 불임이라고 버림받지 않으려면 뭐라도 해야 했겠지.
오 년이 지나도 그 돌머리는 여전하구나. 불임치료 따위를 안 해도 결혼하자마자 금방 임신했거든.
나랑은 일 년 동안이나 임신 못했잖아.
그건 네가 무정자증이기 때문이겠지.
말도 안 돼. 내가 무정자증이면 내 아이는 뭐야?
너한테 아이 있니? 오 년 전 그때 그 여자가 낳았어?
너랑 이혼하고 얼마 안 돼서 그 여자가 임신했고 아들 낳았어. 근데 그 여자가 얼마 전에 이혼하고 애도 버리고 가버렸어, 미친년. 세상에 새끼를 버리는 년이 인간이니? 짐승도 지 새끼는 안 버리겠다.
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? 내가 네 하소연이나 들어주는 감정 쓰레기통이니?
넌 불임이니까 내 아이를 같이 키우자고 하면 좋아할 줄 알았지.
설사 내가 불임이라고 해도 네 아이를 키울 생각은 일도 없거든.
날 사랑하는 거 아니었어? 내가 싫어서 이혼한 건 아니잖아.
네가 집에 딴 년을 데리고 와서 날 내쫓을 때부터 모든 건 다 끝났어. 회사에서 잘리고 와이프한테 이혼당하고 빈털터리가 돼서 어린애까지 돌보려니까 앞이 캄캄해서 날 찾은 놈을 왜 내가 걷어주고 같이 육아해줘야 한단 말이야? 난 지금 내 남편이랑 내 아이들이랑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언감생심 나한테 빌붙을 생각하지 마.
내가 회사에서 잘린 건 어떻게 알았어?
결혼 전에 같은 회사 다녔는데 그 회사에 지인 하나 없겠어? 사치가 심한 와이프의 욕심을 채워주려고 가상화폐를 시작했는데 폭망하고 그 빚을 갚기 위해 회사 돈에 손대려다가 들켜서 잘렸다며? 멍청한 놈이 지가 등신이라고 인증했네.
운이 나빴을 뿐이야? 다른 놈들도 다 그렇게 먹고 사는데 나만 재수없이 들킨 거야?
그렇게 우기고 싶으면 우겨. 나랑 뭔 상관이야.
정말 나랑 재결합할 생각 없어?
지 주제를 알아야지. 네 주제에 언감생심 나랑 재혼할 꿈을 꾸니. 잘난 내 남편을 두고 너한테 왜 가니? 어이가 없다.
그럼 돈이라도 좀 빌려주면 안 될까? 월세를 못 내서 곧 쫓겨나게 생겼어, 나. 오 년 전에 너한테 위자료 줬잖아. 그거 절반만 융통해주면 안 돼?
싫은데 내가 왜?
그래도 한때는 사랑했던 사이잖아.
기분 더러우니까 옛날 말 하지 마.
나는 그렇다 쳐도 애는 무슨 죄야. 애비 잘못 만나서 고생하는 게 불쌍하지도 않아.
과연 네가 애비일까?
내 아이가 아닐 수도 있는 거 맞지? 그럼 난 이 아이를 안 키워도 되지?
할 말이 없다. 쓰레기 같은 인간. 오 년 전보다 단 일 밀리미터도 성장이 없는 불쌍한 인간. 너한테 당한 모욕과 상처는 오 년이 지난 지금도 어제 일처럼 기억에 생생해서 화가 나서 뒤져버리라고 저주를 퍼붓고 싶지만 그래도 애는 죄가 없으니까 악착같이 살아서 애 키워.
나 혼자는 키울 자신이 없어. 내 아이인지도 확신이 안 드는데 어떻게 키워? 제발 부탁인데 이혼하고 나한테 와주면 안 돼. 너 말고는 날 도와줄 사람이 없어.
아들을 목숨처럼 생각하는 네 엄마 있잖아.
우리 엄마 이 년 전에 돌아가셨어. 와이프랑 피 터지게 싸우다가 뇌출혈로 쓰러졌는데 응급실로 가던 길에서 숨을 거두셨어.
기가 하늘을 찌르던 호랑이 노인네도 새며느리한테는 기가 밀렸나 보네.
그 정도로 그 여자 기가 장난이 아니었어. 나 같은 건 아예 상대도 안 되고. 우리 엄마도 매번 그 여자한테 지는 게 분해서 제대로 드시지도 자지도 못하는 날이 많았으니까 말 다 했지. 결국 뇌출혈로 돌아가신 것도 다 그 여자 탓이잖아.
이혼도 안 한 아들한테 내연녀를 붙여주더니 천벌을 받은 거지. 자기가 직접 찾은 며느리한테 당하고 살았으니 그 성격에 얼마나 천불이 났으면 뇌출혈이 왔을까. 고약한 시모의 시원한 말로라고 봐도 되겠지.
뭔 말을 그따위로 해. 고인한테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?
죽으면 모든 게 다 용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? 네 엄마가 열 번 죽어도 난 네 엄마를 용서할 생각 없어.
그렇게까지 말할 필요 있어?
듣기 싫으면 꺼져.
우리 같이 살 때는 좋았잖아. 아이 만들겠다고 매일 밤 뜨겁게 사랑했잖아.
기분 더러우니까 주둥이 다물어. 너랑 산 일 년은 내 인생의 최대 오점이고 지우고 싶은 흑역사야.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한테 감사한 게 딱 한 가지 있다면 그건 바로 쓰레기 같은 네가 날 쓰레기처럼 버려준 거야. 너한테 버림받고 난 꼭 행복해지려고 죽을 만큼 노력했어. 그 덕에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있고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아이들 낳고 부러운 거 없이 잘 살고 있어. 네가 쓰레기라 정말 고마워.
정말 날 버릴 거야? 내가 나쁜 생각이라도 해서 세상을 하직해도 괜찮겠어.
난 네가 지옥에 빠지는 거 구경할 자신이 있는 여자야. 근데 떨어지려면 너 혼자 떨어져. 세상에 태어나서 아직 피워보지도 못한 어린 생명까지 같이 걷어가지 말고.
내가 죽으면 애도 죽어야지. 그럼 쓰레기처럼 버려. 애를 봐서라도 날 좀 도와주라. 너도 애 둘 키우는 엄마잖아.
못 키우면 애는 시설에 맡겨.
맡아서 키워주는 곳 있어? 나도 보호자로 같이 들어가면 안 되는가? 거기 가면 먹여주고 재워주고 다 알아서 해줄 거 아니야.
어른을 받아주는 시설이라고 하면 요양원부터 생각나는데?
내 나이 아직 마흔도 안 됐는데 요양원에 가라고.
요양원은 뭐 아무나 가는 곳인 줄 알아? 거기도 돈이 있어야 갈 수 있어.
그럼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부모 형제도 없고 친구 지인도 없는 난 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고?
징징대는 소리에 두통이 올 것 같으니까 그만하자.
제발 날 무시하지 말아줘. 사랑해, 지연아.
사랑이 다 얼어 죽었네, 미친놈.
그 후 전 전남편을 차단해버렸습니다. 나중에 전남편의 사촌 누나한테 들은 데 의하면 전남편은 결국 아이와 친자 검사를 했고 친자가 아니란 게 밝혀지자 아이를 시설로 보냈다고 합니다. 아무리 친자식이 아니라고 해도 사 년을 핏줄로 생각하고 키웠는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버릴 수 있는지 어이가 없었습니다. 와이프도 아들도 쓰레기처럼 버리는 인간 쓰레기가 따로 없지요. 그렇게 아이 타령을 하더니 결국엔 알바하면서 혼자 살고 있다니 참 아이러니하지요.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? 멤버십은 사랑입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한 편 더 어떠세요?